친구들 안녕, 하미씨예요. 저는 아직 아이와 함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젠 투니버스로 촬영을 할 거예요.
투니버스요?
네, 투니버스.
어, 그건 뭐예요?
막 거기서 유튜버들이 촬영하거나 아니면 그냥 어, 광고를 찍거나 그래요.
투니버스요?
네. 그래서 투니버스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거를 설명해주기 위해서 긴급하게 틀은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밤, 밤에, 밤에 하, 하는 겁니다.
음, 그거 하면은 좋은 점이 뭐가 있어요?
저 혼자 막 광고도, 광고도 할 수 있고 촬영도 할 수 있고.
광, 광고는 어떻게 해요?
그렇죠.
우리가 하는 거예요?
광고는 막 거기서 제가 아까, 아까 봤거든요.
네, 네.
그, 그런 것처럼 할 수 있습니다.
어, 쉬워요?
쉽죠? 좀 어려울 수도 있고 쉽죠.
저는 안 해봐서 무슨, 무슨 내용인지 어떤 말인지 잘 이해가 안 가기는 해요.
투니버스는 그냥 광고만 나오고 광고만 나오는 거예요. 광고만.
음,
그래서 투니버스로 우리가, 우리가 원래는 그냥 촬영을 하잖아요.
네,
유튜브. 근데 이젠 우리가 이 차, 그냥 촬영해서 투니버스로 돌아온다는 뜻입니다. 근데 저는 음, 아까 제가 광고 같은 거를, 투니버스 광고 같은 거를 봤거든요.
네.
근데 제가 좋아, 제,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가 나왔습니다.
아, 그래요?
광고. 네.
음,
이해하실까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겠죠, 뭐.
근데 구독과 좋아요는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뭐, 막 우리가 종류별로 다 먹방, 먹방이나 아니면 장난감 같은 거를 찍잖아요.
네.
그거를 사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올리겠습니다.
어, 멋진 내용이네요.
멋진 내용이죠.
음, 오늘도 삼촌 이모들이 일하면서 이렇게 더운 날씨에 힘들고 지치고 너무나도 수고가 많았어요.
수고가 많았으면 집에서 쉬거나 그러세요.
예. 그래서 카메라 한번 보고 한비씨가 수고하셨습니다 인사하고 힘내세요 하고 힘을 한 번만 실어주세요. 그러면 여기 카메라 보고 한 번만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자, 해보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힘내세요. 화이팅! 힘내세요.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